두 번째 사진. 철골 구조물 위에 서 있는 남자. 밑으로 빌딩 숲이 보이는데 안전장치 하나 없이 맨몸으로 저 높은 곳에서 뭐하고 있는 거죠? 이 사진은 천구백삼십 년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건축 당시 인부의 모습을 찍은 것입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지하 이 층, 지상 백이 층으로 지어진 건물로 높이 삼백팔십일 미터. 건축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불렸는데요. 천구백삼십 년 착공을 시작해 불과 일 년 만인 천구백삼십일 년 완공. 중장비도 없고 건설 기술도 발달되지 않았던 당시 이렇게 빨리 지을 수 있었던 것은 고층 작업을 해냈던 인부들 덕분. 그들은 바로 모호크족이었습니다. 모호크족은 북아메리카 동부 해안과 오대호 부근에 거주하던 원주민들로 빌딩 공사를 하는 곳이면 어김없이 나타났는데요. 왜 모호크족은 빌딩 공사에 참여하게 된 것일까요? 천팔백팔십육 년 캐나다 세인트 로렌스 강에 길이 약 구백팔십칠 미터의 대형 철교 건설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It's been ages since we started building the bridge. Why are we making no progress?
Because the workers are keeping running away, sir.
Why?
They are scared. They may fall from the railings.
You are kidding me, right? Then hire circus people or something.
당시 높은 데서 일하는 직업은 위험도가 높아 노동자를 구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눈에 띈 사람이 있었으니
You were cleaning the high windows. Weren't you afraid though?
We Mohawks are most afraid when we're jobless, sir.
All right, I will hire your people then.
그들은 오대호 침엽수를 오르며 수렵 채집하는 게 일상이었기에 높은 곳에서도 고소공포증이 전혀 없었는데요. 세인트 로렌스강 철교 건설 이후 고층 공사의 달인으로 소문이 나면서 천구백십 년대부터 일어난 뉴욕의 고층 빌딩 건설 붐과 더불어 모호크족에 대한 러브콜이 쏟아졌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을 모르는 모호크족 덕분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일 년 만에 완공될 수 있었다고 하네요.